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사람들을 존귀하게 여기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연약한 자로 살아가는 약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그러하신 것처럼 긍휼의 심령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사회는 어떤 모습을 드러내야 되는가라는 말씀이 담겨 있어요. 이십오 장 일 절입니다. 만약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겼습니다. 그러면 재판장에게 나가겠지요. 그럼 이 재판장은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악하다라고 정죄해야만 합니다. 즉 공평하고 정의로운 재판을 행해야 하는 거지요. 그리고 죄인에게, 악인에게는 그 죄에 합당한 벌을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자신이 지은 그 죄에 대해서 책임을 짓도록, 합당한 책임을 짓도록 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십오 장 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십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하리니 만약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내가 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아무리 죄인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잘못을 행한 사람일지라도 그를 경히 여겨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를 귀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의 생명을 보존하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십오 장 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곡식 떠는 소에게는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어떤 말입니까? 짐승에게 일을 시킬 때에는요, 먹을 것을 주지 않고 과도하게 일을 시키지 말라는 거죠. 짐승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유익을 얻고자 짐승을 모질게 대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오 장 오 절부터 십 절을 보면은요, 죽은 형제에 대한 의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날의 시점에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제도입니다. 그러나 이 형수취수법이라고 하는데요. 이 제도의 의도는 무엇이냐면, 만약에 가족들 중에서 돌보아야 할 대상이 있다면 그들을 모른 채 하지 말고 비록 손해가 있고 유익이 되지 않을지라도 그것을 책임지고 도와주어야 된다는 말씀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한번 말씀 볼까요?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에게 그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날도 그렇지만 당시에는요, 과부나 고아가 이 세상에서 살아간다는 결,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남편이 죽은 겁니다. 그러면 먹고 살 일이 암담하잖아요. 그럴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이 죽은 남편의 형제가 그 여인과 다시 그 여인을 아내로 맞아서요, 아들을 낳는 거죠. 그러면 그 얻어진 아들, 그 아들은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고 또한 기업을 계속적으로, 죽은 형제의 그 기업이 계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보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이 말씀은 대단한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은 어떻습니까? 살아있는 형제 자매들 사이에서도요, 더 많은 재산을 빼앗고 다른 연약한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의 그러한 형편과 처지는 외면당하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비록 형제가 죽었을지라도 그 형제의 가족을 책임지라는 말씀이에요. 그 형제가 죽었어도 그 형제의 이름을 함부로 하지 않고, 그 형제가 죽었어도 그 형제의 기업이 계속 이어져 나갈 수 있도록 그들의 가족을 돌보고 보호하라는 말씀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안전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누군가 죽은 후에도 남겨진 가족을 책임져야만 된다. 그들의 가족이 반드시 그 힘겨운 가족을 책임져야 된다고 하나님은 이렇게 규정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피해가 있을지라도, 손해가 있을지라도 그 손해를 감수하면서 힘든 가족을 돌아보고 도와주는 것이 하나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태도가 된다라는 말씀이 담겨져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한 십일 절에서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에 한 사람의 아내가 그 치는 자의 손에서 그의 남편을 구하려 하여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거든 너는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릴 것이요 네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럴 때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그 싸움이 일어나는 상황 가운데서도 감정이 섞이고 어, 그런 혼돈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이 있다라는 겁니다. 십삼 절에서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라. 네 집에 두 종류에 대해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라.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장사를 할 때에요. 사람들을 속여서 자신의 이득을 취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온전하고 공정한 그러한 거래를 해야만 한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믿고 우리가 온전하고 공정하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그 삶을 축복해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십칠 절부터 보면은요, 아말렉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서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말렉 족속이 행한 일을 하나님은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나오지요. 그리고 그 광야의 길을 행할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어떤 일을 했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약하고 무방비한 상태에 있었던 힘들고 고난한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을 무자비하게 공격했던 거지요. 이런 약하고 무방비 상태에 있었던 자들을 함부로 대하고 그들을 공격했던 이 아말렉 족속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라고 말씀합니까? 그들을 진멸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약하고 그런 피곤한 자들, 고단한, 곤고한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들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약자들을 보호하는 것이 어쩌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공의롭고 정의로운 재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의 생명과 그들의 인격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삶의 태도, 짐승조차도 소중히 여기고 또한 죽은 형제의 가족도 돌보는 그러한 긍휼한 삶의 모습, 전쟁이든 싸움이든 어떤 상황에서도 사람들을 배려해야 하는 그러한 모습들, 그리고 공정하고 온전한 거래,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행할 수 있는 일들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 우리가 도와야 될 이웃은 없는지 가족은 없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어떠한 손해가 있을지라도 기꺼이 우리의 손을 펴서 그들을 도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런 아름다운 세상이 될 수 있도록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